안녕하세요, 골드바TV입니다. 네. 방금 전에, 네, 지금 한 10시쯤 나가가지고 여기 휴게소에서 샀는데, 네, 미니언즈 인형입니다. 휴게소에 이거 팔아요. 근데 지금 밤이에요. 왜 이리 늦게 왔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밤이에요. 지금 이거 휴게소에서 산 미니언 인형입니다. 피규어라고 해가지고 발에는 불이 안 들어오고 눈이랑 손에만 들어와요. 이 팔이 이렇게 투명하죠. 네. 그리고 저번에 올렸던 미니언즈 비슷한 그 동영상에 보면 이 미니마우스도 있잖아요. 네, 이거랑 비슷한데 미니마우스는 대신에 얘 차이점이 두 가지 있긴 해요. 얘는 이렇게 발목이 움직이는데 얘는 발목이 안 움직이고, 보세요. 발하고 발목 다 붙어 있어서 수동으로 해야 되나? 네, 아무튼 그렇게 움직입니다. 그리고 얘는 손에 불빛이 나오는데, 내 손에 불빛 나오는 것도 똑같고 여기 리본에서 불이 나오고 여기 눈이랑 손에서 불이 나오는데, 한 가지 특이한 점이 미니언즈는 손이 움직여요. 네, 한번 틀어보겠어요. 네. 이렇게 이상한 노래가 나오면서 이렇게 춤춰요. 이것도 틀어보겠습니다. 왜 이래? 네, 이렇게 쇼를 하면서 춤추는 인형들입니다. 근데 미니마우스가 더 키 크네요. 좋습니다.